들리나요라는 노래를 부르려고 하는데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미국의 연기자가 있습니다. 키아누 리브스라고요. <laughs> 매트릭스로 많이 알려진 배우인데 그 배우가 아주 어려움을 많이 겪은 배우죠. 4살 때 그 마약 중독자였던 아버지가 눈앞에서 떠나고 어머니는 4번의 결혼을 하고 그리고 가장 친했던 리버 피닉스라는 배우가 있어요. 호아킨 피닉스의 형이거든요. 같이 영화에 출연하기 위해서 거의 1500km를 오토바이를 둘이 타고서 막 갔는데 그 절친이었던 친구도 죽게 되고 그리고 아내가 결혼을 해서 이제 임신을 했는데 또 유산하게 되고 그 아내마저 또 교통사고로 죽고 정말 인생이 파란만장하죠. <laughs> 그 배우가 어느 한 방송사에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데 돌발 질문을 한 거예요. 그 인터뷰어가 만약 지금 우리가 죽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키아누 리브스가 하는 말이 한 가지 확실한 건 우리를 사랑한 사람들이 우리를 많이 그리워할 것이라고 그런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희망찬 교회에 온 지 이제 조금 있으면, 조금만 더 하면 한 10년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여전히 좀 많이 어색하고 뭐 그런 부분도 있지만 희망찬 교회에서 사회선교사로 또 저를 세워주시고 평일에 좀 고난받는 이들의 자리에 가서 또 복음을 전하고 또 노래를 하고 그렇게 해줄 수 있도록 언제나 든든한 뒷배가 되어주는 그 희망찬 교회 그리고 성도님들이셔가지고 덥석 노래 한 곡 해야겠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들리나요라는 노래는 제가 희망찬 교회랑 만날 수 있었던 계기가 사실은 세월호 참사로 희생된 분들과 함께 또 기도하는 그런 자리에서 또 고 양민철 목사님 만나고 그래서 희망찬 교회에서 함께 사역했으면 좋겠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희망찬 교회와 연결이 되고 지금까지 계속 여러분들이 크게 뒷배를 <laughs> 해주셔가지고 사역하고 있고 공연하러 다니고 노래하고 있는데요. 그냥 이 시간이 뭔가 저의 좀 무슨 사역 보고 같은 <laughs> 보고 드릴 또 시간들이 따로 없어서 좀 이렇게 좀 할애하는 시간 이렇게 해가지고 좀 노래한다고 했습니다. 이 들리나요라는 노래는 어떤 그들에게 또 그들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하는 들리나요? <laughs> 이런 그립다고 얘기할 것 같습니다. 또 양민철 목사님도 좀 생각나고 해서 이 노래 부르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그 특송하시는 분이 제가 아까 리허설 봤거든요. 너무 재밌고 그래가지고 제가 네 번째 하는 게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순서가 바뀌었다고 하는데 들리나요? 부르고 물러가겠습니다. 27주년 맞죠? 네. 네. 앞으로 100년 더 하시죠. 네. <laughs> 들리나요? 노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리나요? 개나리 꽃나무 옆에 서서 가만히 귀 기울여 보세요. 노란 꽃송이 팔랑팔랑 바람에 흩어지는 우리 목소리가 들리나요? 외로워 마세요. 우리가 함께 할게요. 사랑은 죽음보다 강한 것, 바닷물로도 끌 수 없고 굽이치는 물살도 쓸어갈 수 없어요. 외로워 마세요. 우리가 함께 할게요. 노란 꽃무더기 가지마다 환하게 피워 우리가 혼돈에 길을 낼게요. 노란 꽃무더기 가지마다 환하게 피워 우리가 어둠에 빛을 밝힐게요.
꽃송이 떨어진 자리마다 푸르고 씩씩한 초록 잎새 뛰어 우리가 공허를 채울게요. 우리가 이렇게 사랑하니까요, 사랑하니까요. 우리가 이렇게 사랑하니까요, 사랑하니까요. 들리나요? 개나리 꽃나무 옆에 서서 가만히 귀 기울여 보세요. 노란 꽃송이 팔랑팔랑 바람에 흩어지는 우리 목소리가 들리나요? 외로워 마세요. 우리가 함께 할게요.